이 장. 한나가 기도하며 말하였다. 저의 마음은 여호와 안에서 크게 기뻐하고 저의 뿔은 여호와 안에서 높아지며 여호와의 구원을 기뻐하는 까닭에 저의 입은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립니다. 여호와처럼 거룩한 이 없으니 여호와 외에는 아무도 없으며 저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습니다. 너희는 더 이상 그처럼 교만하게 말하지 말고 거만한 말을 입에서 내뱉지 마라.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며 너희 행동을 친히 저울에 달아보시는 분이시다. 용사들의 활이 부러지고 넘어진 이들이 힘으로 띠 둘러진다. 배부르던 이들이 양식 얻고자 품을 팔고 굶주리던 이들이 더 이상 굶주리지 않는다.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가 일곱을 낳고 아이 많던 여자가 기력을 잃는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로 내려가기도 하시고 거기서 올라오기도 하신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또한 높이기도 하신다. 가난한 이들을 먼지에서 일으키시고 잿더미에서는 빈곤한 이들을 일으키시어 통치자들과 함께 앉히시고 영광의 보좌를 물려받게 하신다. 땅의 기둥들이 여호와의 것이고 그분께서 그 위에 세상을 두신 까닭이다. 그분께 신실한 이들의 발은 그분께서 지켜주시나 악인들은 어둠 속에서 잠잠하게 되리니 어떤 사람도 힘으로 이기지 못하리라. 여호와와 다투는 이들은 산산조각 나리니 그분께서 그들을 향해 하늘에서 천둥이 치게 하시리라. 여호와는 땅의 끝들을 심판하시며 그분의 왕에게 힘을 주시고 그분의 기름 부음 받은 이의 뿔을 높이시리라. 엘가나는 라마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갔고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겼다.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배였다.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고 제사장이 마땅히 백성에게 지켜야 할 규정들도 준수하지 않았다. 어떤 사람이 희생제물을 바치면 고기를 삶는 동안 제사장을 시중두는 사람은 세 발 달린 갈고리를 손에 들고 와서 냄비나 솥이나 가마솥이나 도가니에 찔러 넣었는데 갈고리로 건진 것은 전부 제사장이 차지하였다. 실로에서 그들은 그곳에 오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렇게 하였다. 게다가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을 시중드는 사람이 와서 희생제물을 바치는 사람에게 제사장이 구워 먹을 고기 좀 주시오. 제사장은 삶은 고기는 받지 않고 날고기만 받소. 라고 말하곤 하였다. 그래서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시중드는 사람에게 먼저 기름을 태우게 해주십시오. 그러고 나서 원하는 대로 가져가십시오. 라고 말하면 그는 이렇게 말하였다. 안 돼요. 지금 주지 않으면 내가 억지로라도 가져가겠소. 이렇듯 여호와 앞에서 이 젊은이들의 죄가 몹시 컸다. 왜냐하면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을 경시하였기 때문이다. 그런 가운데 사무엘은 어린 나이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다. 사무엘의 어머니는 남편과 함께 매년 드리는 희생제물을 바치러 올라갈 때마다 사무엘이 입을 작은 겉옷을 만들어 갔다. 그러면 엘리는 엘가나와 한나에게 여호와께서 이 여인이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은 아이 대신에 그대에게 씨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복을 빌어 주었다. 그런 다음 그들은 자기들의 처소로 돌아갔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한나를 방문하시니 한나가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았다. 소년 사무엘도 여호와 앞에서 자라갔다. 이제 엘리는 매우 늙었다. 그는 아들들이 이스라엘에게 한 모든 일과 회막 입구에서 섬기던 여인들과 잠자리를 하였다는 말을 듣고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들이 어쩌자고 그런 일을 하였느냐. 내가 이 온 백성에게서 너희들의 악행에 대하여 들었다. 나의 아들들아, 그러면 안 된다. 여호와의 백성이 퍼뜨리는 말을 내가 들으니 좋은 소문이 아니더구나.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위하여 판정을 내리시겠지만 여호와께 죄를 지으면 누가 그 사람을 위하여 판정을 내리겠느냐? 그러나 그들은 아버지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려 하셨기 때문이다. 소년 사무엘은 키가 자라가며 여호와와 사람 모두 앞에서 더욱 은총을 받았다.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 조상의 집안이 이집트에서 파라오의 집 노예로 있었을 때 그들에게 나 자신을 나타내었다. 그리고 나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나의 제사장으로 선택하여 나의 제단에 올라와 향을 피우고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였다. 또 나는 이스라엘 자손이 바치는 모든 화제물을 내 조상의 집안에 주었다. 그런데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희생제물과 내 예물을 걷어차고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모든 예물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 자신을 살찌게 하여 나보다 내 아들들을 더 존중하느냐? 그러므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선포한다. 내가 너의 집안과 너의 조상의 집안이 내 앞에서 영원히 행하리라고 분명히 말하였지만 이제 나 여호와가 선포한다. 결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나를 존중하는 사람을 내가 존중하고 나를 업신여기는 사람을 내가 가볍게 여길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너의 팔과 너의 조상 집안의 팔을 잘라낼 것이니 이제 너의 집안에 노인이 없는 날이 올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온갖 좋은 것을 베푸는 동안 너는 내 처소에 임한 재난을 볼 것이며 너의 집안에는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나의 제단에서 끊어버리지 않은 너의 집안 사람이 남아서 너의 눈을 멀게 하고 너의 혼을 슬프게 할 것이다. 너의 집안에서 늘어난 모든 이가 사람들의 칼날에 죽을 것이다. 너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모두 죽을 것이니 이것이 너에게 표징이 될 것이다.
내가 나를 위하여 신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는 내 마음과 내 생각에 있는 것을 따라 행할 것이다. 나는 그에게 안전한 집을 지어줄 것이고 그는 줄곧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이 앞에서 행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 집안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은 한 닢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와서 절하며 말하기를 제발 나에게 제사장의 직무를 맡겨주셔서 떡 한 조각이라도 먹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할 것이다. 오늘 큐티. 사무엘은 레위 지파 출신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제사장 가문으로 정하신 아론 집안 출신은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은 출생에 따른 제사장이 아닌 나실인의 서원에 따른 제사장으로서 주님을 섬겼습니다. 사무엘의 시대에 아론 집안의 제사장 직분은 철저히 타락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을 예견하셨기 때문에 아론 집안을 제사장이 되도록 정하시는 것에 더하여 정해진 제사장들에게 부족이 있을 경우를 대비하여 민수기 육 장에 있는 나실인의 서원이라는 보완책을 마련해 두셨습니다. 아론 집안이 타락하게 되자 이 보완책이 실제로 효력을 발휘하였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 헌신되고 분별되고 자신을 빌려드림으로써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아멘.